사십 대 오십 대, 지금부터 노후 준비하면 절대 늦지 않습니다. 스무 가지 실천 포인트. 시리즈 리뷰 십일번에서 십오번. 십일. 나만의 루틴을 만드는 훈련을 하자. 일이 없는 시간이 불안하지 않으려면 일상 관리 능력을 길러야 한다. 십이. 정리해야 할 인간관계를 선별하자. 에너지와 시간을 뺏는 사람보다 함께 성장할 사람에게 집중하자. 십삼. 건강검진은 매년 빠짐없이 받아야 한다. 무병장수보다 중요한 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습관이다. 십사. 배우자와의 삶의 방향을 공유하자. 각자 따로 준비하면 충돌이 생긴다. 함께 설계하고 함께 실행해야 한다. 십오. 인생 이막의 목표를 구체화하자. 막연한 은퇴가 아니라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후회 없는 선택이 가능하다. 시리즈 리뷰 십육번에서 이십 번 마지막을 보세요. 감사합니다.